할렐루야. 우리 사랑하는 성경방 식구들, 주님의 이름으로 여러분을 축복합니다. 지난 시간에 우리가 10과를 함께 공부했습니다. 조금은 어려운 구간을 지났는데요. 이제 남유다가 바벨론에 의해서 망하죠. 그리고 포로 시대가 시작이 되는데요. 이 포로 시대의 역사를 열왕기 하가 끝나는 왕정 시대와 연결한 역사의 기록이 없다는 게 문제였습니다. 그래서 저희가 어떻게 했죠? 예레미야, 다니엘, 에스겔의 그 예언서 속에 있는 역사의 기록을 추출해서 열왕기 하 끝부분에 붙여서 포로 시대의 역사를 조금은 어렵지만 아주 재미있게 공부를 했습니다. 특별히 다니엘에서는요, 느부갓네살 신상의 의미를 우리가 살펴보았는데요. 바벨론, 페르시아, 헬라, 로마로 이어지는 이 묵시가 세계사 속에서 실제로 이루어지는 거죠. 그래서 10과의 제목이 그렇다고 너 바벨론 으스대지 마라. 너도 결국은 망한다 였습니다. 여러분, 무엇을 알 수 있을까요? 아, 이 세상 열방과 제국의 역사를 경영하시는 분은 바로 하나님이시구나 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배울 수 있었고요. 그러면 이제 남유다가 포로로 다 잡혀갔으니 하나님의 나라는 이 제국들 앞에 무릎을 꿇고 패했을까요? 아니다라는 것을 에스겔이 말해줍니다. 에스겔의 성전을 통해서 심판하시나 구원하신다는 하나님의 의지를 보여주셨고요. 또 마른 뼈의 환상으로 하나님 나라의 새로운 국민을 준비해 주시고 계십니다. 그리고 그들을 통치할 새 왕이 일어날 것인데 그 존재가 신성과 인성이 함께 공존하는 인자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살펴보았습니다. 궁극적으로 우리의 왕 되신 예수님이죠. 자, 그러면 이 예언들이 진짜로 성취가 되어서 성전이 재건되고 하나님의 나라의 백성들이 다시 세워지는지 우리가 알아봐야 할 텐데, 그래서 11과의 제목이 그런데 예루살렘 성전은 재건되고 성경 공부 부흥이 일어나는 것을 보라 라고 하는 거죠. 다음 시간 여러분 건강하게 말씀을 사모하는 마음으로 1시 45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. 아자!